로빈 씨, 또 만났네요. 조화의 축제 준비는 잘 되어가나요? 다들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.
<laughs> 그럼요. 감사해요. 조화의 축제를 위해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.
<laughs> 로빈 씨는 정말 겸손하시다니까요. 우주 전역의 손님들과 밤낮 없이 축제를 즐기는 것뿐인데 고생은 무슨요. 전 외로움이나 지루한 삶은 질색이거든요. 이 즐거움으로 가득 찬 꿈세계야말로 저한테 딱 맞아요.
이런 나날이 영원히 계속된다면 지겹지 않을까요?
전혀요. 즐거움을 마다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? 매일 예쁜 옷을 입고 다양한 꿈방울을 마음껏 체험할 수 있는걸요? 뭘 먹든 살도 안 쪄, 병에도 안 걸려, 늙지도 않아. 숙박비만 낼 수 있다면 여기가 최고의 낙원이죠.
하지만 아시다시피 꿈세계에서 현실로 가져갈 수 있는 건 극히 제한적이에요.
그래서 안 가져가려고요. 꿈에서 즐기는 걸로 충분해요. 전 장수종이 아니라 기껏해야 육십에서 칠십 년 정도 살고 신경 써야 할 것도 너무 많아서 하루하루 즐겁게 사는 게 참 쉽지 않았어요. 오직 이 좋은 꿈에서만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삶을 통제할 수 있죠. 이런 달콤함을 맛봤는데 누가 돌아가려고 하겠어요.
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 이곳에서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.
로빈 씨도 공연 무사히 마치시길 바랄게요. 전 이만 무도회에 참가하러 파랑의 순간에 가볼게요. 나중에 봬요.
조금 전 그 손님의 대답도 만족스럽지 않았던 모양이네.
아니, 일리 있는 이야기였어. 그 손님이 진심으로 행복해하는 게 느껴졌거든. 다만,
그 손님은 자신이 삶의 주인이 되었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현실을 버리고 좋은 꿈으로 도망쳤을 뿐 부호가 사라지면 순식간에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거라고 말하고 싶은 거지?
응, 어쨌든 숙박비를 언급했잖아. 안 그래?
하지만 우리가 바라는 낙원에는 종착지가 없어야 해.
또 우리가 바라는 낙원은 한낱 헛된 꿈이 아니어야만 해.